안녕하세요. 야생화 1번지입니다. 오늘은 그 아가판서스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. 이 아가판서스가 노지 월동이 되는 그 식물인데요. 중부지방에서는 그 상부에 보온을 해줘야 되고요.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잘 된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가판서스는요, 무늬종이에요. 그래서 무늬가 곱고 예쁘게 들어간 아가판서스인데요. 이 아가판서스 종류가 참 많죠. 올해는 그 군청색 아가판서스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요. 아직 이 무늬 아가판서스는 조금 그 가격이 있다 보니까 좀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죠. 예, 요거는 무늬종 아가판서스고요. 아가판서스 그 꽃 색상은요, 하늘색도 있고요. 보라색, 흰색, 이렇게 군청색 요러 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는데요. 올해 그 군청색 아가판서스가 많이들 그 찾으셨을 거예요. 참 그 짙은 군청색이 굉장히 예쁨을 많이 받았는데요. 이 무늬종 아가판서스는 옅은 그 보라색입니다. 옅은 보라색으로 피는 아가판서스고요. 요 아가판서스는요, 그 제가 노지에 심었던 거 작년에 월동을 하고 나온 그 하늘색 아가판서스예요. 근데 제가 그 월동을 여기서 시켰는데요. 그 집하고 이런 거를 좀 위에 덮어줬어요. 상부에다. 이렇게 상부에 덮어주고 하니까 월동을 잘 하고 이렇게 나온 아이랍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 일찍 꽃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 화분에 분갈이 작업해 갖고 이렇게 들어온 아이거든요. 이렇게 저기 상록성을 진 아가판서스가 있고요. 상부가 다 그 말라서 월동을 하고 새순을 받아서 나오는 아가판서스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. 상부가 죽고 나오는 아가판서스가 추위에 강하다고 하네요. 이 아가판서스의 개화 시기는요, 5월에서 그 7월 사이에 피는데요. 꽃대가 그 70cm, 80cm 정도 쭉 꽃대가 올라와서 피는 아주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는 그 아가판서스입니다. 이 아가판서스를 심을 때는요, 그 물 배수가 잘 되게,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양지 바른 쪽에 그렇게 심어주시면 되는데요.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나는 식물이랍니다. 그러나 너무 음지면요, 꽃 색깔이 안 이쁘겠죠. 그래서 어느 정도 그 해가 들어오는 위치에 이렇게 식재해 주시면 꽃 색상이 선명한 그 이쁜 모습을 볼 수 있겠죠.
노지에서도 이렇게 심어서 뭐 많이 보고 있지만요. 주로 그 온실에서 재배하면서 그 관상초로 많이 본다고 하시네요. 그만큼 그 단정하고 꽃이 쭉 올라와서 피는 모습이 예뻐서 아마 그 관상초로도 많이 키우시는 것 같아요. 사랑의 그 꽃말은요, 그 사랑의 방문, 뭐 사랑의 소식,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아가판서스는요, 올해 굉장히 이쁨을 많이 받은 그 군청색 아가판서스입니다. 꽃 색감이 아주 군청색으로 짙은 군청색으로 이렇게 색감이 나오는 아가판서스인데요. 많은 분들이 이 아가판서스를 올해 사랑을 많이 받은 그 아이랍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종류를 갖고 있는데요. 지금 굉장히 목대가 튼실하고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상록성인지 아니면 하엽이 지고 내년에 다시 나오는 그 저기는 모르겠는데 현재는 그 실내가 좀 따뜻해서 그런지 이렇게 싱싱하게 아주 싱싱한 모습을 보여주고 <laughs> 있습니다. 잠잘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. 이대로 이 온실에서 겨울을 나는 건지 또 모르겠네요. 키우기가 그닥 까다롭지 않은 아가판서스인데요. 더위에도 강하고요. 또 추위에도 강한 편이지요. 나 남부지방에서 된다고 하니까. 그리고 또 음지에도 강한 요 아가판서스 한번 어, 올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제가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꽃을 따주면 그 계속 꽃은 올라오는 그 예쁜 아가판서스고요. 뿌리 분주 시기는요, 그 3월하고 9월이나 10월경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분주 나누실 때 너무 작게 나누면 꽃대가 안 나올 수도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꽃잎이 10장 정도는 있는 상태에서 분주를 해주셔야 그 해에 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적정 그 생육 온도는 15도에서 20도 그 사이라고 하네요. 저희 집 베란다는 난로를 펴도 그 기온차가 있기 때문에 밤낮으로 기온차가 있기 때문에 꽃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봄에 그 노지에 심은 그 식물보다 꽃을 좀 일찍 볼 수는 있겠지요.
저희 집 베란다에 이렇게 세 가지 꽃 색상을 보여주고 있는 그 아가판서스가 있는데요. 기대를 많이 해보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분갈이는요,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. 저곡토, 녹소토, 또 마사 이렇게 1대1대1로 섞어서 저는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어떤 흙을 사용하시든 간에 그 집에서 각자 쓰시는 흙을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. 중요한 건 그 배수가 잘 되게 심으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그 마사를 좀 더 섞어서 배합을 해서 그 식재를 해주시면 어, 좋겠지요. 이렇게 오늘 영상은요, 아가판서스 잘 키우기 요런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. 키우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라 봅니다. 예쁘게 키우셔서 예쁜 꽃모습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녕히 계세요.